자, 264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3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점 마이너스 1,0을 지나고 x는 2에서 x축에 접할 때 세 함수의 그래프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를 각각 a, b, c라고 했을 때 요놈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따라서 나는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요 1번 그래프와 2번 그래프와 3번 그래프의 개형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1번 그래프 개형부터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y는 fx 그래프를 다시 가져왔고요. 1번 그래프의 개형은 여기다 뭘 씌웠냐면 절대값을 씌웠어요. 즉 fx라는 함수값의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0보다 작은 함수값인 요 부분이 절대값이 씌워져서 양수가 되어줘야 합니다. 즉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해서 위로 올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따라서 그래프는 이러한 형태를 띌 겁니다. 빨간색 그래프처럼. 됩니까? 자, 그럼 어디가 미분 가능하지 않죠? 첨점, 즉 요 부분. X는 마이너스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개수는 1개, 즉 small a는 1이었던 거예요. 되죠? 자, 그 다음 2번 그래프 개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먼저 y는 fx 그래프를 가져왔어요. 자, 일단 나는 먼저 뭘 파악해야 되냐면 y는 f의 마이너스 x, 요 그래프 개형부터 살펴볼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함수값의 절대값을 씌우는 겁니다. 될까요? 자, 그러면 얘가 x인데 얘는 마이너스 x잖아요. 즉 어디 축 대칭? y축 대칭이 되겠죠. 그럼 y축 대칭이 되도록 그림을 그려주면 원래 마이너스 1,0을 지났었으니까 1,0을 지나게 될 거고요. 그 다음 2,0에서 접했었죠. 그러면 마이너스 2,0에서 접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요렇게 그려지겠죠. 0일 땐 당연히 요 점을 지나야 하고요. 그 다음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됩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뭘 해야 돼요? 함수값의 절대값을 씌워야 돼요. 그럼 1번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양수 부분은 그대로 그려주시고요. 음수 부분은 절대값을 씌워서 위로 올려요. x축에 대해서 대칭을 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러고 나면 또다시 어디에서? 여기에서 첨점이죠. 즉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얘도 미분 가능하지 않은 지점은 한 군데, 즉 small b도 1이에요. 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3번 그래프 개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y는 fx 그래프 개형을 가져왔고요. 지금 문제를 보시면요. x에다가 절대값을 씌웠죠. 맞습니까? 자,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x가 양수인 부분만, 요 부분만 그대로 그려줍니다. 그러고 나서 얘를 y축에 대해서 대칭을 해서 다시 한번 그려주세요. 즉 x의 값이 음수일 때랑 양수일 때랑 함수값이 똑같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양수인 부분, 즉 x가 양수인 부분을 그대로 표현을 여기 y축에 대해서 대칭을 한 부분에 다시 한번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즉 마이너스 2인 부분에서 접하게 될 거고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여기는. 됩니까? 그러고 나면 얘가 바로 y는 f의 절대값 x, 요놈 그래프가 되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첨점이 있나요? 없죠. 얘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따라서 small c는 0이에요. 자, 이제 값을 계산하면 되겠죠. a가 1이었으니까 2, b가 1이었으니까 1, c는 0이었으니까 0. 계산하면 답은 3이 나와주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2번이에요.